자, 상시 기출문제의 계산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표 1에서 표 1 5개의 계산 함수 문제가 있는데 B3에서 B10을 이용을 해서 반납 예정 일자를 계산하는 건데, 반납 예정 일자는 대여 일자에다가 5를 더하고 반납 예정 일자가 주말인 경우에는 다음 주 월요일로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자, 요일 계산 시에 월요일이 1인 유형으로 지정을 하고 if와 weekday라는 함수를 꼭 사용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두 개의 함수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먼저 weekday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equal, 자, weekday는 입력을 하고 나면 두 개의 변수가 인수가 필요합니다. serial number는 무조건 날짜가 있는 형식이 serial number입니다. 왼쪽에 있는 데이터 중에 대여 일자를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대여 일자가 날짜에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serial number의 대여 일자를 클릭하고 콤마 return type으로는 자, 숫자 1, 1이 월요일에서 시작해서 7이 일요일까지 되는 것은 2를 입력을 합니다. 여기에 문제에서 반납 예정 일자가 월요일이 1인 유형으로 하라 했기 때문에 return type이 반드시 2로 주어져야 되겠습니다. 자, 엔터 치면은 각각의 값들이 주어집니다. 만약 이 표시가 다른 형태로 표시된다면은 반드시 이 부분을 잘 확인해 보세요. 여기에 혹시 날짜가 되어 있지 않는가 그러면은 이것을 클릭해서 일반으로 바꿔주면은 정확한 답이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에 대여 일자에다가 5를 더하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 B3에다가 5를 더해 줍니다. 이렇게 먼저 할 수 있는 거 가장 쉬운 것부터 해놔 놓고 한 개 한 개 접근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weekday로 해서 일자 가져오는 것은 끝이 났습니다. 이제는 if 구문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주말인 경우 토요일, 일요일은 1부터 시작이 월요일이기 때문에 1, 2, 3, 4, 5, 월화수, 목, 금 하고 6과 7이 토요일과 일요일입니다. 그래서 이 값의 바깥에다가 if를 사용하고 괄호를 열고 여기에 나온 결과가 첫 번째가 1, 2, 3, 4, 5, 6, 6, 7이라는 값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값이 토요일 같다. 6과 같으면 토요일입니다. 6과 같으면 자, B3에서 더하기 5를 하고 자, 6과 같으면 5가 아니고 월요일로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7을 주고 됐죠? 콤마 그대로 이걸 복사하세요. 그대로 쓰면서 만약에 이 값이 일요일 7과 같으면 그 다음에 6을 더해주면은 월요일이 되겠죠. 하나 작은 수. 나머지는 그대로 B3에다가 5를 더해주면 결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괄호 if가 두 개가 있으니까 if의 개수만큼 괄호를 닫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날짜 형식이 아니죠. 일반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날짜 형식으로 만들어주면 정확하게 계산될 겁니다. 자, 자동 채우기. 자, 완성했습니다. 어쨌든 함수가 복잡하게 되어 있을 경우에 먼저 한글로 계산식을 적어보고 그 한글로 된 계산식을 함수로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를 고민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쉬운 것부터 먼저 작업을 해보고 각각 인수에 어떤 걸 요구하느냐. 예를 들어서 상수로 그냥 인수를 채울 수 있으면 채우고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이렇게 함수를 가지고 각각의 인수를 채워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대전의 수비수 평균, 평점 평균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클럽 F3에서 F10이 대전이면서 포지션이 수비수인 선수들의 평점, 대전이면서 수비수, 대전이면서 수비수 두 개가 있네요. 요 두 개의 평균 평점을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평균 평점은 소수점 이하 둘째 자리까지 반올림 해야 되고 첫째 자리까지 표시해야 됩니다. 아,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이렇게 표현 기법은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함수를 전부 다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알맞은 함수들을 골라서 써야 됩니다. 자, 선을 이렇게 그어 볼게요. Round, round, round가 있잖아요. 그럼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되고 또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데 우리는 평균 평점을 구하잖아요. 그래서 count if가 아니고 average ifs를 쓰면 될 것 같습니다. Round, round up, round down에서는 여기에서 결과를 확인하면 됩니다. 3.45에서 자동으로 반올림 되어서 3.5가 됐잖아요. 예를 들어서 3.41인데 3.5가 되었다. 그러면 무조건 round up을 써야 되고 버리는 것은 round down을 써야 되는데 자동으로 5 이상의 값이 자동으로 증가되었으니까 우리는 라운드 함수를 쓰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 여러 가지 함수 중에 라운드 함수와 average if를 쓰면 되겠습니다. 라운드 함수는 항상 맨 마지막에 쓰면 됩니다. 왜냐하면 어떤 값이 있어야지만 그것을 소수점을 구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average ifs를 써봅시다. Average ifs 평균을 내는데 조건이 있는 평균이고 조건이 한 개가 아니고 조건이 여러 개다는 뜻입니다. S는. 자, 아래쪽에 있는 인수를 잘 읽어봅시다. 지금 필요한 열이 무엇인지 해봅시다. 알아보면 우리가 필요한 거는 클럽이라는 열이 필요하고, 왜냐하면 여기에서 대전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또는 포지션이라는 열이 필요합니다. 여기에서는 수비수를 찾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평점이 필요합니다. 이 세 개의 열이 필요한데 인수에서 어느 위치에 들어가야 되는지를 잘 한번 파악을 해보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average range가 나와 있습니다. Average range. 자, 범위는 범위인데 아까 이 세 개의 범위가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범위인데 average, 평균을 낼 수 있는 이 세 개 중에 평균을 낼 수 있는 거는 숫자 있는 영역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평점을 드래그합니다. 콤마 그 다음에 criteria는 조건인데 조건의 범위 1입니다. 조건에서는 현재 이거와 이건데 무엇을 먼저 하든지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이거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Criteria range이기 때문에 범위를 선택합니다. 콤마, 이번에는 criteria입니다. 조건입니다. 조건은 우리가 대전이어야 되죠. 대전을 클릭해도 되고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쌍따옴표 해서 대전 이렇게 입력해도 상관없습니다. 콤마, 두 번째는 이제 criteria range 2입니다. 조건 두 번째 조건의 범위입니다. Range입니다. Range 선택하고 콤마, 조건은 수비수입니다. 예, 수비수 있는 부분을 클릭해주면 이제 함수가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가로 닫고 엔터. 자, 7.32가 나와, 아니, 7.16이 나왔는데 이 7.16을 한 자릿수로 반올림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한 자릿수가 나오게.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7.16이라는 값이잖아요. 그래서 라운드는 가장 바깥에 적어줍니다. ROUND round 가로 열고 여기 이 값을 첫 번째 이 값을 콤마 몇 자리, 한 자리까지만 올려주세요. 자, 이때 1이 아니고 한 자리 됐습니다. 라운드해서 7.162 한 자리 1을 주면은 7.2가 됐습니다. 됐죠? 복잡한 함수라도 round, choose 이런 것은 가장 바깥에 쓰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먼저 할 수 있는 것부터 써보세요. 라운드를 처음에 쓰려면 라운드 해서 number 숫자로 달라니까 숫자 줄 숫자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숫자를 구해줬습니다. average if로 수를 구해주고 그 다음에 몇 개의 문자로 반올림 할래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문제입니다. 세 번째 문제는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 이렇게 나왔을 때 최소값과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 이걸 식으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최대값에다가 차이니까 빼기 최소값 이렇게 하면 되겠죠. 최대값은 어떻게 구합니까? 잘 모르겠지만 large를 한번 써봅시다. 큰 값이니까. small은요, 최소값으로 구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 가서 equal 먼저 large를 써보겠습니다. large를 쓰니까 array, 배열, 여러 개로 되는 배열 형태의 값을 달라고 합니다. 우리는 납품 총액을 가지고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납품 총액을 전체를 드래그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값에서 가장 큰 값을 구하겠죠. 가로에서 엔터를 치면 답이 나올까요? 안 나오죠. 뭔가 에러 메시지가 발생했습니다. 인수가 너무 적다고 합니다. 아래쪽에 보니까 large를 썼을 때 자, large에서는 array와 K 몇 번째로, 제일 첫 번째로 높은 값 이렇게 해주면은 값이 잘 맞춰집니다. 자, large는 구했습니다. 아까 빼기 했죠. 빼기. 그 다음에 small 가로 열고 small은 또 똑같이 array와 k입니다. 이 중에 전부 다를 납품 총액을 선택하고 첫 번째로 작은 값을 빼주면 정확하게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먼저 문제에서 제시하는 것을 식으로 만들어 보고 그 식을, 한글로 된 식을 어떻게 함수로 표현할 것인가를 고민하면 함수도 쉽게 풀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4번. 4번은 자, 학점을 구하는데 문화예술, 과학기술, 문화예술, 역사철학의 평균을 구합니다. 평균을 구해서 평균이 1이면 D, 2면 C, 3이면 B, 4면 A, 1, 2, 3, 4 순서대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choose를 쓰면 됩니다. 제일 먼저 여기에 나오는 함수를 3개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choose, average, int를 사용해야 되는데 먼저 잘 아는 average를 써보겠습니다. 구할 수 있는 것. 자, average. 어디에서 어디까지 과학기술, 문화예술, 역사, 철학의 평균을 구했습니다.
자, 이거를 가지고 1, 2, 3, 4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1이면 어떻게, 2면 어떻게, 1, 2, 3, 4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평균을 구하니까 소수점 이하 값이 나왔죠. 이 소수점 이하를 정수로 1, 2, 3, 4로 만드는 함수가 int 함수입니다. 그러면은 평균을 구했는 것 바깥에다가 int 해서 가로 열고 끝에다가 가로를 닫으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int는 숫자 하나만 달라고 해놨잖아요. 그래서 숫자를 요게 숫자가 3.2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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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으니까 여기 숫자가 하나가 되고 요 값을 함수의 인수로 넣어줍니다. 엔터. 자, 그러면은 1, 2, 3, 4가 나오겠죠. 근데 우리는 1, 2, 3, 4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얘가 3이면 B, 1이면 3이면 B, 1이면 D, 4면 A로 표현해야 됩니다. 이렇게 내놔놓고 자, 한 개 남은 choose라는 녀석이 있습니다. choose도 요 값이 이제 1, 2, 3, 4로 나왔으니까 choose의 첫 번째 인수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바깥에다가 choose 가로 열고 맨 끝에 가세요. 요 값이 지금 나왔는 요 값이 1, 2, 3, 4, 1인 경우에는 뭐예요? D. 자, 1, 2, 3, 4 순서대로 해줘야 됩니다. 4를 맨 마지막으로 D, 쌍따옴표, C, 쌍따옴표, B, 쌍따옴표, A 해서 B, C, D, C, B, A 순서대로 1, 2, 3, 4 순서대로 해주고 괄호를 choose 문에 괄호를 닫습니다. 자, 요 괄호를 닫을 때 항상 요 부분을 잘 보고 있으면 얘 괄호가 깜빡거리면은 자기 쌍을 잘 만났다는 표시입니다. 엔터. 자, 그리고 나서 자동 채우기 하면 검산해 보세요. 검산해 보면은 자기 행에 있는 평균을 잘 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문제입니다. 5번 문제는 날짜에다가 종목 표시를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요렇게 날짜에다가 하이폰 컴활 1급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VLOOKUP left mid 함수를 이용을 합니다. 먼저 잘 되는지부터 해봅시다. Left를 써서 요게 1001을 갖고 올 수 있겠대요. 어디 있어요? 수험 번호에서 왼쪽에서 네 글자, 왼쪽 앞쪽에 네 글자로 날짜는 수험 번호의 앞글자 네 글자로 표시하라. 한 개부터 해볼게요. equal left. Left는 인수가 두 개 필요합니다. 어디에서? 수험 번호에서, 수험 번호에서 콤마 몇 개? 네 개를 가져오세요. 가로 닫고 엔터. 자, 이러면은 이제 네 자리는 갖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네 자리 갖고 온 다음에는 여기 하이픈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먼저 하이픈을 넣어 보겠습니다. 위에 수식 입력줄에서 해볼게요. Equal은 무조건 앞에 한 개만 들어가기 때문에 함수를 여러 개 쓸 때도 여기에 연결 연산자 함수를 써야 됩니다. 그리고 텍스트가 연결될 때도 연결 연산자 함수를 씁니다. 그래서 and 넣어주고 하이픈은 텍스트이기 때문에 문자열, 임의의 문자열 쌍따옴표 넣어주고 하이픈 엔터 해볼까요? 자, 여기까지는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뒤에 있는 여기에 있는 word를 갖고 올 것인가, 컴활 1급을 갖고 올 것인가, 컴활 2급을 갖다 붙일 것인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Word는 어느 다섯 번째에서 하나를 갖고 와서 얘가 1이면 word, 다섯 번째에서 하나를 갖고 와야 됩니다. 다섯 번째에서 하나 갖고 오는 거는 여러분도 연습을 밑 옆에서 해보세요. mid 쓰면 되죠. Mid 시작 번호가 있기 때문에 text, start num, num character. 텍스트는 수험 번호에서 다섯 번째에서 몇 개, 한 개를 가지고 오세요. 자, 그리고 나서 얘가 1이면 word, 2면 컴활 1급, 3이면 컴활 2급으로 만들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걸 만드는 함수가 VLOOKUP 함수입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직접 써봅시다. 함수를 쓰려고 하니까 텍스트랑 함수랑 같이 못 씁니다. 그래서 and 연산자 그리고 VLOOKUP을 쓰는데 요거는 lookup value죠. 그죠? 어떤 값을 비교할 것인가. 요 1, 2, 3하고 비교해야 됩니까? 아까 여기 만들어 놓은 mid 함수랑 같이 하면 됩니다. Mid 함수 여기에서 다섯 번째에서 한 개를 가져와서 콤마 그 다음에 table array 얘랑 비교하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F4를 눌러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있는 10개 정도 되는 거를 다 요 영역을 맞춰서 비교를 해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콤마 col index, col index는 이게 col이죠. 칼럼, 칼럼, 칼럼인데 내가 선택했던 것 중에 요게 1번이고 요게 2번이 됩니다. 몇 번째 걸 가져와야 됩니까? 두 번째 걸 가져와야 된다. 그죠? 그래서 얘를 잠시만요. The VLOOKUP.
자, 하고 2번 누르고 그 다음에 Range lookup 클릭해 볼까요? 유사 일치해야 될까? 정확 일치해야 될까요? 정확하게 일치해야 되죠. 숫자 1, 2, 3이기 때문에. 그래서 false 0을 입력합니다. 될까요? 자, 가로 닫고 엔터 쳐보세요. 에러 메시지가 발생했습니다. 왜냐하면 mid, left, right는 어떤 함수의 텍스트 함수죠. 그래서 우리 눈에는 아까처럼 여기 1, 2, 3, 4가 보였는데 그 1이 숫자 1이 아니고 텍스트 1입니다. 그래서 텍스트를 요걸 여기 있는 1, 2, 3과 비교하려면 결국은 여기에 숫자가 되어야 되는데 숫자로 만드는 방법은 더하기 0 해줘도 되고 또는 곱하기 1 해줘도 됩니다. 자, 엔터 쳐볼까요? 예, 워드로 잘 나오네요. 드래그 하고 자동 검사를 꼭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이 영역이 변화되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함수의 전반적인 부분들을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크게 이해만 하면 크게 어려운 건 없을 겁니다. 계속해서 풀어보면 조금씩 풀 때마다 조금씩 이해가 잘 될 겁니다.